푹 자고 잠에서 깨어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여 감사합니다. 간밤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환경을 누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생각만 하던 계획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작은 성공을 하루하루 꾸준히 이뤄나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산뜻한 마음으로 정리하고 새롭게 리뉴얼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정리가 된 만큼 생각도 정리되고 마음도 심플해져 감사합니다. 오늘도 쾌적하고 편한 공간에서 업무를 할 수 있어 언제나 감사합니다. 날씨가 많이 선선해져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꾸준히 운동하며 건강을 챙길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과거와 미래보다 현재에 집중하고 긍정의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운의 날 감사한 하루입니다. 감사합니다.